안녕하십니까. 땅사고 건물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. 오늘은 나주혁신도시에 있는 점포주택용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주소는 전남 나주시 빛가람동 422-2번지고요. 여기 보시면 혁신도시에서 이렇게 남서 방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여기 농어촌공사, 그 다음에 농관원 연구 연수원 있고요. LH 1차, 2차 아파트, 대방 아파트 앞쪽에 있게 되겠습니다. 여기 부영3차 추가로 짓고 있고요. 요 일대에 점포주택용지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아파트 출입구 있는 요 인도로 해서 넘어올 수 있는 거리. 여기는 지금 이제 근생부지고요. 여기 지금 안쪽이 점포주택이 있습니다. 옆쪽으로 지금 점포주택이 많이 좀 활성화되어져 있습니다. 연수원 쪽 앞으로. 지목은 대이고 전용 면적이 90평 정도 됩니다. 건폐율 60%에 용적률 180%, 1층을 상가로 가능하고요. 2층, 3층은 2층은 주택 2가구, 3층은 주택 1가구 이렇게 69, 54, 1층에 54평, 이렇게 화장실 뭐 넣고 뭐 하더라도 실제 한 50평 할 수 있는 면적이 크게 좀 뺄 수 있는 구조로 보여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위치는 자 이렇게 앞쪽으로 가시면 인도로 지금 연결되어져 있고요. 식당, 한우 식당 있고요. 이게 지금 이제 근생 들어와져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지금 부영 건축 진행되고 있고요. 그래서 이 토지에 점포주택용지에 관심 있으신 분 카페공유 대표 임동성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금액은 4억 2천 되겠습니다.